Goodbye twenty twenty-four. 머리가 이렇게 완성됐습니다. 약간 뽕실뽕실한 감성. 이제 저희는 사진을 찍으러 가보겠습니다.
저 뒷머리 좀 보여주세요. 색깔 어떤지.
언니는 이렇게 약간 색이 잘 안 보이는데 카메라에서는 이런 올리브색을 했고요. 나 뒷모습 찍어줘봐.
응.
전 좀 자연스럽게 됐어요.
세연이는 펌을 했어요. 그래서 좀 윈드펌 느낌? 깔끔해졌네.
가까이 고구마 떡. 오늘의 아침 꽃게 부침과 간장게장과 <laughs> 그리고 그리고 뭐지?
너는 아주 맨날 영상 남기는 게 일이야. 이건 꽃게탕.
꽃게탕. 이건 뭐야?
오뎅 볶음.
오뎅 볶음. 아주 많습니다.
갓김치, 갓김치.
갓김치.
음, 아버지 갓김치 했어요.
오늘은 언니랑 언니랑 같이 버스킹을 하러 연남동에 가볼 거예요.
연남 버스킹 해봅시다.
바이. 링크를 구해서 이거 가지고 이제 우리 하는 장소로 가야 합니다. 뭐 약간 유모차 끄는 느낌인데. 가봅시다. 마이크 체크.
어, 어.
It keeps pausing.
Did it start? 세연아, 음악 하나만 다운해.
대기는 차갑게 감싸고 생생하게 생각나는 그때 안타까운 빛나던 시절 뒤로 하고 가던 보고 싶어라 그리운 그 얼굴 물로 그린 그림처럼 사라지네. 보고 싶어라 오늘도 그 사람을 떠올리려 산책을 하네.
우!
어, 이거 화음 넣어줘야 되네.
L is for the way you look at me.
이 노래 진짜 잘
O is for the only one I see. V is very, very extraordinary. E is even more than anyone that you adore can love. C'est toi, je ne sais pourquoi. Ça me fait toujours penser à toi. Pour plein d'autres choses, c'est la magie, l'amour, les baguettes, Paris. Toujours au même endroit, comme si c'était hier, je te vois. Pour plein d'autres choses, c'est la magie, l'amour, les baguettes, Paris.
아, 어떡하지? 아, 이거 아직 공식 계정은 없거든. 만들 예정이야. 왜 아무도 스테이크 안 해?
막창 덮밥과 간장, 아니야, 매운 새우 덮밥. 슈크림. 여기서 논쟁. 슈붕파냐 아니면 팥붕파. 저는 당연히 슈붕이고요. 언니는?
저는 팥붕입니다. 여러분 오리지널을 드셔야죠.
아니요. 팥붕 먹을 거면 호두과자 드세요. 이제 집에 다시 돌아와서 샤워를 하고 쉬려고 합니다. 아니, 오늘 제 첫 인생 첫 버스킹이었는데 연남동에서 했거든요. 근데 언니랑 같이 해서 너무 부담도 없게 재밌게 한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이 생각보다 날씨가 너무 추워서 사람들이 많이 없을 줄 알았는데 다행히 길 걷다가 지켜보, 지켜봐 주시는 사람들도 되게 많았고 특히 아주 귀여운 커플들이 많이 지켜봐 줘가지고 되게 몽글몽글해지고 너무 재밌었어요. 다음에도 기회가 또 된다면 어, 봄에? 봄에 혹시라도 한국에 또 오게 된다면 그때도 언니랑 같이 버스킹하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요번에 연남동에서 했는데 분위기 너무 좋았고 다음번에는 약간 신촌이나 홍대 같은 데서도 한번 해보고 싶습니다. 어쨌든 너무너무 좋은 경험이 된 것 같아요. 이 순간 약간 잊지 못할 것 같은? 밖을 보니까 지금 눈이 오고 있네요. 한국에 와서 첫 눈. 눈이 오니까 목도리까지 메고 아주 따뜻하게 하고 나가보겠습니다. 눈이 너무 많이 오진 않았으면 좋겠는데 일단 나가보죠.
초점 흐리게 해봐. 자, 여러분 다들 뮤지컬 어떻게 보셨나요?
앞으로 밀고 나가세요.
저 너무 재밌었어요.
나는 아, 순간이 모여 처음이 된다는 말 너무 좋았어요.
아빠는요?
어, 현재가 제일 중요하고 우리의 현재가 모여서
맞아.
맞아요.
미래가 되는 거야.
맞아,
맞아.
그래서 다가올 미래를 두려워하지 말고 열심히 도전하면서 삽시다.
맞아.
맞아요.
I said
다시 한번.
어, <laughs> 어, 저는요, 진짜 현재를 즐기고 너무, 네, 딥하게 말하지 않겠지만, 네, 현재를 즐깁시다.
like 파도.
<laughs> 먹으면서 쇼핑. 별게 다 있어요. 언니와 함께 취중 진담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소맥을 맛있게 말아주죠. 사실 이게 저의 황금 비율이고 이거는 언니를 위해 특수 제작했습니다. 음! 너무 맛있어. 오늘 우리 안주는 닭껍질 튀김, 삼겹살 숙주볶음. <laughs> 이거 양이 생각보다 어마어마해요. 그리고 이거 뭐지?
그거 해물 떡찜.
해물 떡찜. 삼겹살 숙주볶음.
완전 맛있어.
조금만.
아, 내가 널 먹여줘야 되는 거야, 지금?
아, 그럼. 어? 미역국 and
야, 니네 고기 많이 먹어라, 야.
자, 세연이 밥을 일 번으로 퍼습니다.
갈비찜. 와우, 맛있겠어요. <gasps> 감사합니다. 매우 많군요.
오늘, 오늘, 오늘 세연, 세연이 날인데 어떻게 이렇게 또 복이
잘 먹겠습니다.
아버지가 원래 어머니.
많다.
This is for the vlog. 뭐야, 어딜 보는 거야? 좀 힙하게. 아니, 카드를 넣자마자 오빠가 지켜서 살짝 망한 것 같긴 하지만.
우리 이러고 있어.
어, 그 다음에 <laughs> 봤어?
잠시만.
Can I have your reaction?
진짜, 진짜 미안해. 너는 진짜 예쁘게 나왔어. 나, 나 지워줘.
왜, 왜? 이런 바게트 봉투에 넣어가지고 테이프를 하나 골라서 귀엽게 포장을 해보겠어요. 너무 아기자기하게 너무 귀엽다, 근데. 이렇게 막 붙이는 보드도 있다, 있단 말이죠. 오, so cute!
어, 이런 거 후기 남기는 거.
음. Too hot matcha? Latte? 하고 녹차 파운드 할까?
가져다 드릴게요.
주시기로 했어.
어떤 의미인지.
아, 그러네.
어떤 의미는 없고요. 좋아하는 노래입니다.
신청곡이 나왔어요.
나도 하나 신청했어.
뭐 신청했어?
You'll see. 요즘 내가 꽂혀있는 노래.
일단 저는 달인의 꿈이라는 노래를 신청했는데 나왔고, 언니는? You'll see.
말해줄게. 저는 Space, 더, 아니야, 더 폴스의 Space.
일단 카페가 LP 카페인데 진짜 예쁘게 돼 있어요.
가만히 당신의 마음
음. 먹자. 왜? 올라가 보겠습니다. 예뻐?
이 색깔 너무 대박. This is the red I'm looking for.
어, 어 예쁘다.
Wine red.
버건디.
아, 너무 예쁜 거야, 와인.
어, 어 뭐야? This is so cute. Oh my god. 오. Cheers.
생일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아, 이쪽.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어, 너무 귀엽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세여니 생일 축하합니다.
세연아 생일 축하해. 스물한 번째 생일. 소원 빌어봐. 너무 예쁘다. 너무 예쁘다. 생일 축하해.
축하해.
전골. 이게 무슨 전골이었지? 메밀.
메밀꽃 만두.
오, 맛있겠군.
맛있겠다. 헤헤.
친구가 이렇게 생일 케이크를 준비해줬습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저는 이제 합정에 도착해서 저녁을 먹으러 샴페인 슈퍼노바라는 곳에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는 지금 와인을 마시려고 합니다.
진짜 오랜만에 넷이서 모인 거야.
진짜. 우리 브이로그 이 년 전 거 어제 봤었거든.
한 가득.
근데 너무 귀여운 거야, 우리.
많이 젖살 있잖아.
그니까.
메뉴 설명해주세요. 브이로그 너무 조용하면 재미없어.
아, 네. 뭐예요? 해물 크림 봉골레 파스타 and 이미 먹은 마라 떡볶이.
나는 술래.
고구마 칩스. 와플 치킨. 누가 플래시 한번 켜줘봐. 오.
하나, 둘, 셋. 아주 귀여워요.
Fox, introduce yourselves. Fox and
I'm just Yoon.
and then you and
<laughs> Tree. Tree? Tree Christmas tree?
저기 자기는 뭐예요?
헐, 체이 체이.
이거? 어, 이거 귀여운데?
이거 되게 귀여워.
좋아요.
알았어.
어, 역시 우리 잘 통해.
우리 약간 알자.
짝짝꿍.
아, 뭐 이런 거 할 거야, 트리?
뭐야, 마늘 누구야?
나.
매실 하이볼, 레몬, 마늘.
이거 레몬? 레몬다. 열.
짠할까요? 조개탕.
위하여. 위하여.
안녕. 안녕.
우리 나무 나뭇잎 붙었어요.
어, 아, 좀 칠칠 맞아서요. 죄송합니다. 내년, 내년 십이월에 봐요.
그래, 세연아.
안녕. Love. <laughs> 짠. 언니 브이로그 나와도 돼? 아, 그래?
인사하자.
하나, 둘. 안녕. 입장해주세요. <laughs> 너무 웃긴데? 안 다쳐? 콜팝.
맛있겠다.
맛있겠군. 우와, 예쁘다.
지금이 제일
와우. <laughs> <laughs> 쫑.
어, 잠깐 이거를 보여야
요구르트. <laughs> 맛있겠다.
알겠습니다.
얼굴 나와도 되나요?
아, 얼른 나세요.
보여주세요. 직접 만들었어요. 어, 너무 귀여운데?
아, 뭔가요, 이거?
브이로그예요. <laughs> 이 뭐라고 했지? 아, 얼그레이.
얼그레이.
얼그레이 something. 집에 왔더니 이렇게 알라딘에서 <laughs> 책이 도착해 있네요. 책 좀 소개해 주시겠어요? 어두울 때야 보이는 것들이 있습니다. 너무 좋아요.
예, 제목만 봐도 일단 읽고 싶다. 세네카의 행복론.
음.
책 읽어, 책을 좀 읽어봤다고 하는 사람들은 누구나 어, 좋아하는 세네카.
뒤에 한번만
행복론, 자신에 대한 이해. 짠! 선물입니다. 딴. 이거 뭔지 잘 몰라 사람들 아직.
따다다다.
뭔지 잘 몰라 아직. 이것이
일기장.
일기를 쓰기 좋아하는 세연이에게 주는 특별 선물.
예.
오, 이번엔 그림이 있습니다.
어, 너무 귀여워.
어,
저희 이천이십오 년도가 또 어떠한 일들로 가득할지 기대가 되네요.
뭔가 그럴게요. 뭔가 진짜.
할아버지와 오목 내기를 했는데요. 지는 사람이 딱밤 맞기. 아시겠죠?
짜자자자자자자.
살살.
여기 왜 빨개 요거?
이미 할아버지가 했잖아.
내가 짜자자 짜자자자자자.
<laughs> 족발.
이걸 저녁으로.
닭강정. 여기 있어. 두 개 사봐. 아니 이거 아무 데서도 안 팔더니 이거 드디어 찾았어. 그림? 아 이거 남자 그려주는 거 아니야? 저는 별뽀빠이를 얻었고 언니는 그토록 원하던
소보로 너무 맛있어.
보여주세요. 좀 더 자세히 설명을 해주세요. 어떤 맛인지.
이게 파리바게뜨 지점마다 다른데 이렇게 약간 뭐라 하지?
음. 약간 바삭바삭?
비닐봉지 패키징에 쌓여 있는 걸 사야지 바삭해요.
어쨌든 우리 득템했다, 그치? 이거 오빠가 만든 소개해 주시 소개해 주세요.
손재주가 좋아.
어, 흑임자 파운드 케이크입니다.
소개해달래.
<laughs> 너무 맛있어 보여. 맛있게 만들었어.
고기 맛은
이런 건 줌에서 지글지글을 찍어야 돼.
지글지글. 오, 생갈비살. 이래도 되나 싶을 정도.
아, 네네.
어디까지? 이게 내 휴대폰.
호주 생활이요?
그러니까는 맛이 좀 이렇게
그냥 여기다가
됐어 됐어.
여러분 이제 할게요.
예뻐. 알 수 있어?
살짝, 살짝만 부어서 일단은 적셔- 네, 뜸을 좀 들여줘야 돼요.
가서 좀 기다리고 빠질 때까지. 아.
적셔야 돼요. 미리 적신 다음에.
고도리 고도리에다가 피까지. 사람을 만들고 계시는 안정 안땡땡 씨.
아!
<laughs> 아 진짜 웃기네.
하지 마.
할머니.
응? 아유, 찍지 마, 할머니. 아이, 아이, 안 해.
할머니 포즈 포즈. <laughs> 하나, 둘, 셋. <laughs> 아, 이뻐요.
어울려, 이거 너무 예뻐.
잘 어울려?
아빠 선물이야.
감사합니다. 어, 너무 예쁘다 근데 진짜. 우리 마지막 붕어빵과 마지막 호떡. 언니는 역시 끝까지 호떡이고 난 끝까지 붕어빵. 짜잔. Goodbye twenty twenty-four. 귀엽다. 이거 미니 love heart로 만들었어.
좀 깨졌는데?
어, 좀 깨졌어. Love heart. Goodbye twenty twenty-four. 행복한 행복한 이천이십사 년도였다, 그치?
Yes, very full of
happiness. 해를 한 번만 보여주세요. 할머니 나한테만. 오, 언니도 언니도. 어, 할아버지 배 보여줘.
아, 나 어떻게 내야 되냐?
야,
예. <laughs> 보여줘봐, 보여줘봐.
내야 되냐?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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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가만 있어봐. 야.
근데 왜 이렇게 머리 뽀실뽀실해? 이거 만지고 싶게 해?
아, 안녕.
안녕. 불, 불 꺼달래, 할아버지가.
Bye. 사랑해요.
사랑해.